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안보 이야기 하겠습니다. 우리 안보, 당연히 북한 어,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어, 비비씨에서 북한이 올해 한 해 동안 쏘아 올렸던 이 미사일들, 이 미사일들의 숫자, 그리고 그 미사일들의 경제적 가치, 그것으로 인해서 북한이 희생해야 했을 어떤 그 또 다른 경제적 가치, 왜 이러냐라는 분석을 해놨는데 정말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고요. 어, 그리고 중국 국경경비대, 무경이죠. 북한 국경경비대와 총격이 벌어졌다, 총격전이 벌어졌다라는 건데, 어, 정말 뭐 크게 확산될 뻔했는데 북한이 꼬리를 말고 돌아, 도망가는 바람에 에, 크게 확산되지 않아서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어떤 총격전이 벌어졌고 왜 이렇게 됐는지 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측의 발표로는 북한이 칠 차 핵실험 그리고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실거리 발사 모든 준비는 다 마쳤다. 정치적 결단만 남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벌어질 사태의 책임은 북한에게 있다. 북한 때릴 수도 있다 라는 말이 되겠죠. 부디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데 미국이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북한이 올해 들어서만 일흔한 발의 미사일을 발사했고 이는 북한 전체 주민이 사십육 일간 먹을 수 있는 쌀값과 맞먹는 비용을 허공에 날린 것이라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사자가 속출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 김정은과 지도부가 의도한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되어 주목됩니다. 북한이 올해 발사한 미사일 일흔한 발은 서방보다 생산 비용이 적게 드는 북한의 물가를 고려하더라도 최소 이억 달러 이상의 비용이 들었을 것이며 이는 쌀 오십만 톤을 살 수 있는 돈으로 모든 북한 주민이 사십육 일간 먹을 수 있는 양이었다고 비비씨가 현지 시각 십이월 이십일 보도했습니다. 비비씨는 올해 작황을 감안했을 때 북한의 내년 식량 부족분은 약 팔십만 톤으로 추정된다라며 북한이 올해 쏜 미사일 일흔한 발은 내년 북한 식량 부족분의 약 육십 퍼센트를 해결할 수 있는 규모라고 지적했습니다. 비비씨는 한국농촌진흥청에 따르면 북한의 올해 식량 작물 생산량이 약 사백오십일만 톤 규모로 기상악화, 비료 부족 등의 요인으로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감소했다라며 북한은 지난해 비료 원료인 질산 암모늄 수입을 크게 늘렸지만 식량 증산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아 이것을 비료 대신 고체연료 미사일 제조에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은 지난달 중국으로부터 약 삼만 톤의 쌀을 수입하며 식량 부족분을 어느 정도 보완하려 했지만 시장의 쌀값은 추수 이후에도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십일월 초 일 킬로그램당 사천 원대 초반까지 떨어졌던 쌀값은 십이월 현재 육천 원대까지 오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비비씨는 한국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서 함경도 지역을 중심으로 아사자가 속출하고 있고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참혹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북한 당국은 주민들을 구제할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비비씨는 지난달 이 년 만에 북러 열차 운행이 재개됐을 때 북한이 러시아에서 가장 먼저 들여온 것은 식량이 아니라 김정은과 고위층이 탈 백마 수십 마리와 사치품들이었다고 전했는데요. 식량 문제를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에 손을 대지 않고 있는 것은 다른 의도가 있다고 비비씨는 꼬집었습니다. 비비씨는 독재 정권의 기본은 국민 수탈 그리고 인권 침해라며 독재 정권에서는 하나같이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피폐해지는데 이는 주민들이 잘 살면 자의식이 생기고 민주화 운동이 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알고 있는 김정은이 의도적으로 주민들을 굶게 만들고 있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북한 당국은 주민들에게 식량을 공급할 생각은 없으면서 사상적 무장 강화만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극소수의 호의호식과 절대 권력 유지를 위해 절대 다수의 주민을 탄압하고 굶겨 죽이는 독재 정권과 그를 추종하는 세력들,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북한이 올해 탄도미사일 일흔한 발 쐈는데 그게 북한의 인건비가 들지 않고 뭐 이런 어, 감안하더라도 우리 돈으로 한 이천오백억에서 이천육백억 정도 비용은 소요됐다. 저는 근데 이것보다 더 많을 거라고 봐요. 왜냐? 여기 들어간 반도체라든지 어, 이 금속재라든지 이런 게 다 수입 금수 품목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정상적이지 않은 무역을 통해서 구입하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죠. 그래서 저는 이것보다 더 비쌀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다만 인건비가 우리보다 안 들어가거나 적게 들어간 거, 그건 맞지만 재료비가 우리보다 압도적으로 비쌀 수밖에 없는 저런 무역구조 제재받고 있기 때문에 예, 라서 어, 싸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이 비비씨에서는 싸다고 어, 평가를 하고, 그게 북한 전체 인민이 사십오 일간 예, 굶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식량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어, 일 년 열두 달 중에 사십오 일 별거 아니잖아. 아니죠. 북한이 전체적으로 생산해 놓은 쌀이 또 식량이 있으니까 이 사십오 일이면 북한이 굶어야 할, 어, 북한 전체 인민이 굶어야 할 그 기간의 육십 퍼센트는 해결할 수 있다. 미사일 안 쐈으면 이 정도로 큰, 어, 복지 혜택을 북한 인민들에게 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에, 이제 코로나 해제, 에, 그 통제를 해제하고 무역열차가 단둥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 마당에, 또 러시아로 왔다 갔다 하는 그 마당에 도입한 게 뭐냐? 백마를 도입했어요. 백마를. 김정은이하고 그 권력층들 타는 백마.
이러니 예, 어떻게 민생이 제대로 돌아가겠냐라는 건데, 그 민생이 제대로 안 돌아가는 이유를 이 비비씨는 정말 무릎을 탁 칠 정도로 어, 아 이거구나 라고 하는 분석을 해냈는데요. 바로 북한 주민들을 계속 굶게 만들어서 자아실현을 못하게 하려는, 여러분들 그 과거에 학교 다닐 때 사회시간이나 도덕시간, 윤리시간에 어, 머슬로우의 인간욕구 오 단계 법칙 어, 배우셨던 기억이 조금 나실 겁니다. 그 인간욕구 오 단계 법칙에 보면 일 단계는 일단 생리적 욕구죠. 뭐 배고프면 먹어야 되고 마려우면 싸야 되고 이런 생리적 욕구. 두 번째는 안전욕구죠. 일단 이제 에, 배가 조금 채워졌고 하니까 내가 살아야 되겠다. 안전, 안보, 여기에 대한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 세 번째는 어, 그 다음에 어, 내가 이제 살아있고 또 앞으로도 조금 안전할 것 같고 하니까 이제는 사랑을 느끼고 소속감을 가지고 싶은 어, 이런 욕구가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 어, 사 단계에 들어가서는 명예 예, 욕이 생기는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이게 이제 존경의 욕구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명예욕이 생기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권력욕이 생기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자유의지가 생기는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게 사 단계. 북한 같은 독재국가는 굉장히 위험한 단계죠. 그리고 마지막 오 단계에 들어가면 이제 자아실현, 이런 것들을 이루어내려고 하는 행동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정치학에서 보면 이 자아실현 정도가 확산되려고 하면은 국민소득 한 만 달러 정도가 되면 이런 것들이 이제 확산되기 시작한다라고 정치학에서는 평가를 하고 있는데, 북한은 이 삼 단계 이하에서 인민들의 어떤 사고를 억제하기 위해서 계속 굶겨서 오직 내가 어 그냥 오늘 저녁 내가 뭘 먹을 수 있을까? 내일 아침은 내가 굶지 않을 수 있을까? 여기에 관심의 초점을 맞추도록 만들어야지, 나는 왜 노동신문 같은 이런 언론의 자유가 없는 이런 어, 신문만 봐야 되냐? 그래서 언론의 자유를 부르짖고, 아니 배가 고픈데 무슨 언론의 자유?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죠. 우리도 어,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오면서 이제 경제가 발전하고 하면서 언론의 자유 부르짖고 민주화 부르짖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그게 바로 머슬로우의 자아실현, 인간욕구 어, 오 단계 법칙인데, 북한은 그걸 계속 굶게 만들어서 일 단계, 이 단계에서 억제시키는 이런 정책을 펴고 있고, 그게 바로 독재 국가들의 전형이고 좌파의 전형이다. 그래서 좌파가 집권하면은 국민들이 이 개돼지로 만들고 가재, 붕어로 가분개로 만들고, 이렇게 해서 자신들만 소수의 욕만 계속 권력을 유지해 나가는 거, 좌파 김정은 같은 이런 사회주의 공산 독재 체제, 자유민주주의 세력에서 압력하고 있는 좌파 다 똑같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좌파가 집권하면 경제가 폭망하는 게 일부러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왜? 먹고 사는데 관심을 두게 만들어서 어, 다른 자아실현을 생각하지 못하게 하려는 건데, 우리 정말 달콤한 말로 어, 계속 우리 귀를 자극하면서 옆에서 악마처럼 속삭이고 있는 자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최근 도발 수위를 점점 높여가고 있는 북한이 칠 차 핵실험과 ICBM 정상각도 발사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미 국무부가 이를 강력하게 경고했는데 북한 당국 지금 에프 이십이 전투기가 군산에 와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북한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정상각도 발사를 포함해 칠 차 핵실험 등 추가적인 도발을 실시할 준비를 마쳤으며 현재 정치적인 판단만 남은 상황이라고 네드 프라이스 미 국무부 대변인이 현지 시각 십이월 이십일 정례 브리핑에서 밝혔습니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우리는 북한이 추가 도발을 감행할 준비를 마쳤다고 보고 있다 라며 김정은 정권은 무기 개발을 중단할 의사가 없어 보이며 이들은 칠 차 핵실험 준비와 대륙간 탄도미사일 정상각도 발사 준비를 마치고 정치적 결단만 남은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ICBM 정상각도 발사든 핵실험이든 그것은 미국이 특별히 심각하게 받아들일 중대하고 위험하며 심상치 않은 긴장 고조 행위가 될 것이다 라며 우리는 북한의 이러한 추가 도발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우리의 메시지는 북한의 그러한 도발이 위험하고 불안정하며 불필요하다는 것이다 라며 특히 미국이 북한의 적대적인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점을 여러 번 분명히 했을 때는 더욱 그렇다 라고 강조했는데요. 이는 미국이 북한의 적대감을 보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군사적 도발을 자행하고 있다는 뜻을 명확히 한 것으로 향후 벌어질 모든 상황의 책임이 북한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하기 위한 발언으로 풀이됩니다. 현재 미국은 북한의 ICBM 정상각도 발사에 대비해 탄도미사일 추적함을 동해에 배치해놓고 십일월 이십일에는 군산기지에 에프 이십이 전투기를 전진 배치하기도 했는데요. 이들은 제주 인근 공역까지 전개된 비 오십 에이치 전략폭격기와 함께 합동훈련을 실시하며 북한에 대한 무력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군산에 전진 배치된 에프 이십이 전투기는 김정은이 북한 어느 곳에 있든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상태로 접근해 십오 분 내에 초정밀 폭격을 감행할 수 있는 가공할 위력을 가진 전력인데요. 미국의 이러한 무력 시위에도 김정은이 정말 핵실험과 ICBM 정상각도 발사라는 중대 도발을 감행할지 면밀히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자, 하워드 로렌젠 탄도미사일 추적함이 동해에 들어왔고, 어, 그리고 미국의 각종 탐지자산이 계속 활동하고 있고, 어, 제가 이제 시큐리티 뉴스를 통해서 알려드렸었죠. 그게 아직도 철수하지 않고 계속 현재 진행형이다. 그래서 연말에 김정은이가 최고 사령관에 추대된 그 기념일, 아니면 일월 팔일에 김정은 생일, 뭐 이런 것들을 즈음해서, 어, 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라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미국이 에프 이십이를 군산에 배치하는, 어, 전진 배치하는 이런 무력 시위를 했어요. 어, 사진으로는 한 네 대 정도가 식별이 됐는데 그 이상일지 그게 다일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 비 오십이 폭격기와 함께 우리 한국 공군의 에프 삼십오 같이 이제 스트라이크 패키지를 구성해서 뭔가 훈련했는데 당연히 북폭 훈련이겠죠. 그러면서 앞으로 벌어질 모든 상황의 책임은 북한에 있다. 그래서, 어, 북, 미국이 이번에 보여주었던 그 전력들이죠. 에프 이십이 그리고 비 오십이 그리고 한국 공군의 에프 삼십오인데 이건 미 공군의 또는 미 해병대의 에프 삼십오로 대체할 수 있죠. 자, 이런 패키지를 가지고 지금이야 뭐 네 대, 어, 비 오십이 한 대 뭐 이렇게 됐지만 실제 정말로 감행하겠다. 그러면 이 숫자가 확 늘어날 수 있죠. 이런 항공력만을 가지고 김정은을 어떻게 제거할 것이며 또 북한에 대한 아주 그냥 손발을 다 묶어놓는 타격은 어떻게 할 것이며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번 주말 일요일 날, 어, 비 오십이 그리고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이런 이 패키지만 가지고 김정은 제거 그리고 북한 방공망과 핵시설 무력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어느 정도 시간이면 끝나는지, 어느 정도 자산을 동원해서 하면 되는지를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새벽의 데일리디펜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로 코로나에 대한 항의 시위가 전국 각지에서 벌어지며 중국 내부 분위기가 크게 흉흉하게 돌아갔던 지난 십일월 말 중국 공안과 북한군 사이에 총격 사건이 벌어졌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북중 양측 모두 쉬쉬하고 있는데 사건의 여파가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됩니다. 지난 가을부터 북중 무역이 재개되면서 압록강 일대에서 북한과 중국을 오가는 밀수 선박 운항이 다시 활발해지기 시작했으며, 이런 상황에서 중국 공안이 북한 선박에 총격을 가하는 사건이 발생했다고 북한 전문 매체 데일리 엔케이가 십이월 이십일일 보도했습니다. 사건은 지난 십일월 말 북한의 소형 선박 한 척이 신의주를 출발해 중국 단둥 쪽에 접근하면서 발생했는데요. 야간에 미상 선박의 강한 접근을 확인한 중국 공안은 즉각 경고방송을 송출하고 대응병력을 출동시켰습니다. 공안은 경고방송에도 불구하고 강변으로 접근하던 북한 선박에 오, 육 명의 인원이 승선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조준 사격을 가했는데요. 배에 타고 있던 선원 중 한 명이 총에 맞고 쓰러지자 북한 선박은 혼비백산해서 북한 쪽으로 도주했다고 합니다.
중국 측의 총격을 받은 북한 선박은 북한 국경경비대에서 운용하는 소형 경비정이었는데요. 당시 북한 측 인원들도 총기로 무장하고 있어 이들이 응사했다면 양측 간의 총격전으로 번졌을 수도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북한 국경경비대 선박은 평안북도 철산군에서 출항해 단둥으로 가서 밀수품을 거래하려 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북한 당국은 사건을 확인한 뒤 즉각 조사에 나서 배에 타고 있던 승조원 전원을 군사재판에 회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 당국은 이 사건을 대단히 엄중하게 보고 있는데요. 국경경비대에 의해 이루어지는 밀수는 대부분 금과 동 등 비교적 비싼 광물을 반출하고 중국 돈을 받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이번 사건은 비슷한 시기에 발생한 김정은 금괴 탈취 사건 등과 엮여 국경경비대와 지방행정관청 등에 대한 전방위적인 조사로 확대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북한과 중국 양측은 중국 측 총격을 받은 북한 군인이 사망하지 않았다는 점, 이번 사건이 북한 측의 일방 과실이었다는 점 등을 감안해 서로에게 별다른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시작된 국경경비대에 대한 조사가 김정은 금괴 밀반출 사건으로 엮일 경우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여 향후 사건 전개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북한 국경경비정이죠. 어, 요 배가 중국 측으로 접근을 하는 것을 어, 중국 국경경비대 무경이죠. 여기는 지금 이제 공안이라고 했는데 무경입니다. 그 무경들이 확인을 하고 자기네들 경비정을 출동시켰고, 그래서 가라라고 하는데도 안 가고 계속 접근하니까 이제 조준사격, 총을 쏜 겁니다. 그 과정에서 북한 국경경비대 대원 한 명이 총탄을 맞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망을 간 거죠. 여기에 정장이 위관급 장교인데, 북한의 정장이 위관급 장교인데, 북한은 그 위관급 장교 정장을 하전사로 강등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병사죠, 병사. 그래서 병사로 강등을 하고 군사재판에 회부를 하고 아마 뭐 다 죽지 않겠습니까? 이 시기에 어, 김정은의 금괴, 어, 그러니까 재련소에서 광산에서 금을 캐서 재련소에서 이제 금으로 금괴로 만들고 그걸 평양으로 가져오던 호송차가 괴한의 습격을 받고 금 이백 킬로그램을 뺏겼죠. 그리고 그 금의 행방은 묘연한 상태입니다. 그 시기에 지금 중국 쪽으로 어, 이 배가 접근을 했는데 그 이백 킬로그램의 금을 어, 밀반출하기 위해서 중국 쪽으로 갔는지 아니면 뭐 다른 거래를 하러 갔는지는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만은 어, 정말 뭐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이고, 북한 선박을 이 경비하던 이 경비정들, 이 하-, 지금 뭐 하전사로 강등된 이 장교가 겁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건 뭐 대응사격 전혀 안 하고, 어, 이렇게 돌아 나와 버렸는데, 또 반대로 중국 측에서도 뭐 북한하고 뭐 혈맹이다 혈맹이다 하면서, 어, 북한 사람들 알기를 아주 뭐 그냥, 에, 에, 개돼지로 보고 있는 것이다. 뭐 총 쏴도, 어, 마음에 안 들면 총 쏴도 언제든지 쏴 죽여도 되는 같은 국경경비대원인데, 어, 그런 정도로 아주 그냥 하층민으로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냐라고 생각이 되는 장면이죠. 그래서 북한 인민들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시길 바라고, 중국이 당신네들 북한을 이런 식으로 아주 그냥, 예, 그냥 뭐 과거에 조공이나 갖다 바치던 그런 속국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 부하로 생각하고 완전히 뭐 아래것들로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중국 너무 좋아하지 마라. 기왕 이렇게 된 그냥 후다닥 한번 붙어서 좀 더 큰 사건이 벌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